21세기 인류는 건강하고 풍족한 평화로운 세상에서 무엇에 관심을 두며 생명공학과 정보기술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막대한 힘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굶주림, 전염병, 전쟁을 극복하고 이제 인류의 다음 목표는 영원히 사는 불멸, 행복, 신성을 추구하며 호모데우스, 인간이 신이 되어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이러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 현대인들은 이제 무엇을 하고 싶은가가 최고의 관심사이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로 살고 싶은가 하는 문제는 아예 관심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기독교인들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거룩하게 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정통적인 기독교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도록 기도할 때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불의와 자기 의와 이기심과 우상 숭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왜곡하거나 선한 이웃들에게 상처 준 일 있었다면 용서의 기도를 드립시다. 이번 초유의 사태로 공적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보혈로 가장 위대한 하늘 아버지께서 자비를 베푸시어 이 상황을 하루속히 멈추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드릴 뿐입니다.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자비를 베푸시어 이 상황을 멈추게 해 주십시오. 2020년 2월 26일부터 시작된 사순절은 만물의 죄값을 치르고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데 초점을 둔 절기입니다. 이 기간에 로뎀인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새 생명의 소망이 싹트는 봄의 생명력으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하면서 봄의 시로 알려진 그대 앞에 봄이 있다라는 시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일 속에 파도 치는 날, 바람 부는 날이 어디 한두 번이랴. 그런 날은 조용히 닻을 내리고 오늘 일을 잠시라도 낮은 곳에 묻어두어야 한다. 우리 사랑하는 일 또한 그 같아서 파도 치는 날, 바람 부는 날은 높은 파도를 타지 않고 낮게 낮게 밀물져야 한다. 사랑하는 이여, 상처받지 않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추운 겨울 다 지내고 꽃필 차례가 바로 그대 앞에 있다. 다짐 기도 드립니다. 생명의 수여자요 참 기도의 모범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 겨울의 무거운 외투를 벗어버리고 봄의 따뜻한 햇볕과 맑은 공기를 코끝으로 느끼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로뎀 가족들의 처소 처소마다 봄의 향기를 드러내게 하옵소서. 비록 육신은 아프고 아프지 않는 것은 말을 잘 안 듣고 오늘도 어젯밤과 달라진 것 없는 듯 각자 삶의 자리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십자가 지신 주님 공로로 소망 가운데 부활의 증인된 삶을 날마다 살아내게 하옵소서.
아멘.
나이 들매 인생길에서 더욱 영적으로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신앙의 본이 되어 어머니와 아버지로서 할머니와 할아버지로서 자녀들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날마다 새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옵소서. 이 땅의 자유와 해방을 위해 101년 전 3.1 만세 운동으로 나라 사랑의 본을 보인 믿음의 선배들의 정신 오늘도 본받게 하시고 코로나19 치료의 최전선에서 헌신하는 보건의료인들에게도 피원치 않게 하시고 그들을 염려하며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원치 않는 바이러스로 고통받는 형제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베풀어 주십시오.
아멘.
2020년 사순절 첫째 주를 보내면서 마음과 평강과 영혼의 안식을 위해 다른 어느 때보다도 가정과 일터에서 경건하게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이번 한 주도 가정과 일터 위에 담대한 신앙 여정이 되도록 은혜 베푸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 420장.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에 계신 내 주께 빌러 주 사귀어 살며 늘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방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성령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이 시간 예배 순서에 따라 한 주간 성실하게 땀 흘려 얻은 소득의 일부를 믿음으로 마음의 소원을 담아 봉헌하오니 흠향하여 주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의 삶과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물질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 다시 돌려드리는 감사를 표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주 만물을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여, 주신 물질을 잘 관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드리는 예물과 그 예물에 담긴 기도의 제목을 아시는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2020년 3월에도 계속되는 코로나19로 인하여 경제적으로 어려움 겪는 성도들의 사업장마다 어려울 때 더욱 주를 의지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몸과 마음 상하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게 하시고 마른 가지에서 새싹이 돋고 꽃피고 열매 맺는 소망의 사업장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
드릴 것 없어 다만 깨끗한 몸과 마음을 바치는 손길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옵소서. 이 물질이 사용되는 곳마다 복음의 증거가 나타나도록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은 전통대로 신약 성경을 통독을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새벽 기도와 수요밤 예배, 중보 기도회를 가정예배로 지금 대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 새로 오신 분들은 교회 출입하실 때 신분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당분 교회에서 식사는 하지 않고 간단한 다과를 준비합니다. 축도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칩니다. 치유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과 성령의 교제의 역사하심이 로뎀교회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자녀들의 미래 위에 이 땅에 고통받는 이웃들의 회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